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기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역사하셨기 때문에 이삭을 낳은 것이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주관자가 되심을 믿는 것이요, 때로는 참고 기다리고 인내해야 하는 그 시간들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음을 믿는 것이요, 내 생각과 경험을 뛰어넘는 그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으면서 살아갈 때에 그 길의 끝에 결국 뭐가 있다 그랬습니까? 결국 그 길의 끝에 이삭이 있는 것입니다. 이삭의 뜻이 뭐라 그랬죠? 웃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그 길의 끝에 결국 진정한 이삭, 진정한 웃음, 진정한 기쁨, 진정한 행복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이삭이 태어나고 몇 년의 시간이 흐른 뒤에 아브라함의 가정에서 일어난 갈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절을 보니까 이삭이 자라서 젖을 뗀 것을 기뻐하면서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젖을 뗄 때 돌 즈음 젖을 떼거나 뭐 길어도 두 돌을 넘기지 않는 것이 보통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젖을 보통 평균적으로 세 살까지 먹였다고 그럽니다. 길게는 다섯 살, 여섯 살까지 젖을 먹이는 경우도 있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삭도 아주 갓난쟁이 아기가 아니고 최소한 세 살에서 많게는 대여섯 살까지 자란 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좋은 날 사라의 눈에 충격적인 장면이 목격됩니다. 구 절에 보니까 이 이삭의 배다른 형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는 것을 사라가 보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은 나이가 팔십육 세였습니다. 그리고 이삭을 백 세에 낳았으니까 이삭이 태어났을 때에 이스마엘은 열네 살이죠. 이삭이 지금 젖을 뗐으니까 이스마엘은 열일곱 살에서 열여덟 살인 거의 청년에 가깝게 자란 뒤죠. 그런데 이 이스마엘이 열일곱 살, 열여덟 살 먹은 이 이스라엘이 이제 고작 세네 살 먹은 어린아이 이삭을 놀렸다는 거예요.
여기서 놀리다라고 하는 말의 원어적인 의미가 다소 충격적인데 그것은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리고 우리가 구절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자, 여러분 이 문장에서 뭔가 좀 이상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뭔가 좀 이상한 부분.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은 누구를 말하는 거죠? 이스마엘이죠. 그런데 왜 이렇게 기록해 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이삭의 이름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반면에 이스마엘의 이름이 사라졌습니다. 이십일 장에 오니까 이스마엘의 이름이 사라졌습니다. 십 절에서도 여종과 그 아들이라고 했고 십삼 절에도 여종의 아들이라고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의도적으로 그 이름을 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삭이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이스마엘은 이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선택하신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계보에서 이제 사라져야 할 존재임을 밝히시기 위해서 그 이름이 이십일 장에 기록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흐르고 있는 아주 중요한 영적인 흐름입니다. 자, 이스마엘에게는 이삭의 출생이 기쁜 일이었겠습니까? 아니었을 거예요. 이스마엘은 이삭이 태어난 것이 결코 기쁘지 않을 것입니다. 이삭이 건강하게 자라서 젖을 떼는 나이가 되었다는 것이 이스마엘에게는 기뻐하고 축하할 일이 전혀 아니었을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삭이 태어나지 않았으면 아브라함의 것은 누구 거예요? 다 자기 거예요. 이삭이 없었으면 자기가 아브라함의 상속자였어요. 그런데 이삭이 태어남으로 말미암아서 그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이스마엘의 눈에 이삭은 늘 눈에 가시였겠죠. 이삭이 젖을 뗀 것을 기뻐하는 그 잔치자리에 속편히 웃으면서 앉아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는 것을 사라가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놀리다라고 하는 말의 본래 의미가 다소 충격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전 개역 성경에는 놀리다가 아니라 희롱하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희롱하다. 우리말 표현으로는 그냥 못살게 굴거나 장난 좀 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히브리어의 본래 의미로는 그런 놀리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말입니다. 게다가 이 단어는 히브리어의 놀리다라고 하는 단어가 다른 단어로 뭐 몇 개가 있지만 이 단어는 좀 특별한 상황 속에서 사용되는 단어예요. 이 단어가 어디에 또 사용되었느냐면 창세기 삼십구 장 십칠 절에서 보디발의 아내가 자기 남편에게 요셉이 자신을 희롱했다라고 거짓말을 할 때 사용한 그 단어가 바로 오늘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렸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똑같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놀렸다는 의미일까요? 그냥 말로 에 얼레리 꼴레리 놀렸다는 얘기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성적 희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렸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놀렸다는 의미가 아니라 오늘날의 표현으로 보면 성희롱, 성적으로 학대를 한 것입니다. 어떤 형태의 학대였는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스마엘이 이삭을 성적으로 학대하고 괴롭히는 장면을 사라가 목격하게 된 거예요. 이스마엘이 왜 그렇게 했을까? 그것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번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삭이 태어나지 않았다면 이스마엘 자신이 상속자가 되는 거였습니다. 그 생각을 할 때에 만약 이삭이 성적 불구가 되어버린다면 이삭은 상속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도가 다분히 이스마엘 안에 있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랬다고 정확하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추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그러면 그 장면을 본 사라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눈에서 천불이 나지 않겠습니까? 당장에 하갈과 이스마엘을 잡아다가 주인의 아들의 그 주인의 아들을 능멸한 죄를 물어서 당장에 쳐 죽여도 시원찮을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다른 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가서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십시오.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만 말해요. 함께 기업을 얻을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은 둘이 함께 상속자가 될 수는 없다. 상속자는 오직 단 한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사라가 예전에 이름이 사래였을 때 어땠습니까? 여종 하갈이 이스마엘 임신하고 자신을 멸시할 때에 아브라함에게 달려가가지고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지금 받는 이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받는 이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뭐 난리를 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사라는 그때보다 훨씬 더 분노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감정적으로 처리하지 않고 매우 지혜롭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사라, 뜻이 뭐죠? 여러 민족의 어머니, 열국의 어미, 그 이름에 합당한 믿음의 성숙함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라는 이삭이 상속자가 된다는 그 의미가 단순히 재산을 물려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님을 알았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이삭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주신 것은 그저 재산을 물려줄 아들로 주신 것이 아님을 사라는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디에서 알 수 있느냐? 사라의 요구를 듣고 깊이 근심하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무슨 말이에요? 내 보내라는 거예요. 사라의 뜻이 곧 내 뜻이다. 사라가 한 그 말이 곧 내가 할 말이다. 그 뜻이에요. 네 아내가 말하는 대로 내보내라. 왜냐하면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이 말을 원문 그대로 번역하면 너의 씨는 이삭 안에 있다, 이 말입니다. 너의 씨는 이삭 안에 있다. 즉 내가 너에게 약속을 주었는데 그 약속의 말씀이 계속해서 너의 후손들을 통해서 흘러가야 되는데 그 약속을 이어받을 씨, 그 약속의 후손은 이삭이지 이스마엘이 아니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 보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 아브라함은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하갈의 어깨에 메워주고 이스마엘과 함께 집에서 내보냅니다. 아브라함의 심정이 어땠겠습니까? 그냥 내보낼 수 있었을까요? 얼마나 깊이 근심하고 그 가슴이 얼마나 찢어졌겠습니까? 그래도 이스마엘을 자기 자식이었어요. 이삭이 태어나기 전까지 이스마엘을 통해서 기쁨을 얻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어요. 내보내야 돼요. 아브라함의 마음도 찢어졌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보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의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핵심이 무엇인가? 약속의 말씀이냐, 육의 열매냐, 영의 길이냐, 육의 길이냐, 둘 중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스마엘은 육적인 길의 대표이고 이삭은 말씀의 길, 영의 길의 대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씀을 쫓아서 순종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것이 있다면, 걸림돌이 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그것을 버리고 잘라내는 데에 있어서 어떤 아픔이 있을지라도 도려내지 않으면, 잘라내지 않으면 우리가 영의 사람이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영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보내고 잘라내야 할 것은 내 가슴이 찢어지는 것처럼 아프고 고통스러워도 잘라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갈은 아들 이스마엘을 데리고 광야로 나가게 되었는데 브엘세바에서 방황하게 되었습니다. 브엘세바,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그 중간 길목에 있는 지역입니다. 먼 훗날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모세의 지도를 받아서 출애굽한 뒤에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가려고 딱 섰던 그 자리가 브엘세바. 거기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 보냈다가 결국 가나안 땅 못 들어가고 사십 년 광야를 헤맸어야 됐던 바로 그 장소 브엘세바, 거기에서 하갈이 방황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한 거죠. 설상가상으로 물도 떨어졌습니다. 이스마엘은 탈수증으로 쓰러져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엄마로서 그 자식이 죽어가는 모습을 차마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화살 한바탕 거리에 떨어져서 그 아들을 바라보면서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화살 한바탕 거리라고 하는 것은 궁수가 화살을 쏘아가지고 그 화살이 날아가서 떨어진 지점까지의 거리를 말합니다. 보통 이백 미터 정도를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정도, 움직이면 움직이는지, 거기에 그대로 잘 있는지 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정도의 거리, 그것을 말합니다. 거기에 앉아가지고 아들을 바라보면서 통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 어, 딱 그 거리에서 누구 좀 도와달라고, 자식이 광야에서 죽어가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누구 좀 도와달라고, 이 소리를 듣는다면 누구 좀 도와달라고 울부짖고 있는 것입니다. 애간장이 녹는다, 창자가 끊어진다, 이런 표현들이 바로 이 상황에서 나오는 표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들으신다라고 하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스마엘이 입으로 직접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것이 아니지만, 엄마인 하갈이 지금 통곡하고 부르짖고 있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의 소리, 그 아이의 소리를 내가 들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밝혀주셨고, 그렇게 눈이 열리니까 바로 옆에 샘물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샘물은 시냇물이 아니고 우물물이에요. 우물물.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 보여주시니까 하갈이 울부짖던 바로 그 자리가 우물 곁이었다는 것을 그때서야 알게 된 거예요. 상황과 문제에 몰입되면 바로 옆에 있는 우물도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오직 상황과 문제에만 집중하고 거기에만 고정되면 주변에 있는 어떤 것들도 보이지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체의 소욕에 사로잡힌 눈으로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열쇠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상황과 문제에 몰입되지 마시고 먼저 하나님께 엎드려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열쇠를 발견할 수 있도록 눈을 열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너무 낙심이 되면 기도도 안 되죠. 기도할 생각조차 안 하지 않고 내가 무슨 기도를 해야 될지 한마디도 기도도 안 나오는 거예요. 너무 낙심돼서 그렇게 기도가 한마디도 안 나오시거든, 너무 막막해서 뭐라고 기도해야 될지 한마디도 안 떠오르시거든, 그냥 통곡이라도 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드릴 것이 탄식과 한숨밖에 없다면 그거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드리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통곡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탄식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한숨 쉬십시오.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생명의 샘물을 발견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 샘에서 우리의 갈급함이 해갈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생명을 건진 후에 하갈과 이스마엘은 어떤 삶을 살았는가? 이십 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다. 이 말씀을 그냥 보면 하나님이 이스마엘과 함께 해주시면서 그가 활 쏘는 자가 되게 해주셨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스마엘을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고 정상적으로 자라게 해주셨더니 그 아이가 커서 활 쏘는 사람이 되었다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려주시고 자라게 해주셨더니 이스마엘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는 사람이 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활 쏘는 자, 자기의 힘만 의지하는 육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하갈은 애굽 여자를 며느리로 삼았습니다. 자기가 애굽 여자이기 때문에 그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성경에서 애굽은 늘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의 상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혈육이기 때문에 은혜를 베푸시고 육적으로는 책임을 져주시는데 이스마엘과 하갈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면서 영의 길을 걸어갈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오직 육에 속한 삶을 살아갔음을 보여주면서 오늘 말씀이 끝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진정으로 살아있는 삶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육체가 건강하게 살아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숨을 쉴 수 있고 내 심장이 여전히 뛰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이 살아있는 것을 말합니다. 영이 살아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는 말씀이 내 안에 채워져 갈 때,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씀 안에서 살아가려고 하면 갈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충돌이 일어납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선택과 결단의 갈림길로 내몰릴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본성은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려고 하는데 말씀은 우리의 그런 본성과는 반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 여러분들이 이런 갈등과 충돌을 전혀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이제 너무 자연스러워져서 불편함이 없어진 거예요. 내가 영의 사람이 되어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 말씀대로 순종함에 있어서 불편함이 없어진 거예요. 내 안에서 이게 부대끼는 것이 아니고 소화가 안 돼서 소화 불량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잘 소화되는 거예요. 그럼 다른 하나는 뭘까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관계가 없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 해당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내용이 적혀 있는지 다 알아도, 그리고 설교를 워낙 많이 들어가지고 웬만한 본문 가지고는 이제 설교도 하실 수 있는 그런 말씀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머릿속에만 들어있는 한, 여러분의 삶으로 그 말씀이 들어오지 않는 한 여러분은 그 말씀을 가지고 갈등과 충돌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건 내 영이 지금 죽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아무리 알고 있어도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살려는 어떤 시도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육은 살았으나 영은 죽어 있는 사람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수요 기도회 때 다니엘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 지난 수요일에 함께 나누었던 내용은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왕의 진미를 거절한 내용이었습니다.
바벨론은 포로지에서 젊은이들을 끌고 와가지고 바벨론화 시키는 교육을 했습니다. 용모가 준수하고 똑똑한 젊은이들을 바벨론화 시키는 그런 교육을 했습니다. 그 교육생들에게는 입는 것, 먹는 것, 모든 것들이 최고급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교육기간이 끝나면 바벨론의 고위관직에 등용될 수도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물론 바벨론이 그렇게 하는 것은 무조건적인 호의를 베푸는 것이 아니죠. 그들을 길러서 충성스러운 바벨론의 종을 만들어서 점령지를 효과적으로 다스리기 위한 속셈이었습니다. 하지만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어차피 나라는 망했습니다. 여기에서 포로 신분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비참하게 살아가야 돼요. 그럴 바에는 바벨론 왕의 선택을 받아서 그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훨씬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첩경인 거죠. 그런데 다니엘과 그 친구들, 기껏해야 그 당시에 열네 살, 열다섯 살의 십 대 소년들이었습니다. 이 네 명의 소년들이 바벨론 왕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거절한 거예요. 율법에 금한 음식이었기 때문에, 우상에게 바쳤다가 내놓은 음식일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런 단순한 의미가 아니에요. 이 네 명의 소년들이 거절한 것은 단순한 음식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결코 물러설 수 없는 자신들의 신앙의 마지노선을 분명하게 그은 것이었어요. 그리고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세상에 대하여서 자신들이 자신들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저항을 한 것입니다. 세상에 대해서 내가 믿음의 저항을 한 거예요. 출세와 부귀영화를 보장하는 그 세상의 달콤한 유혹과 그들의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는 그 막강한 세상의 힘으로부터 엄습하는 두려움, 거기에 맞서서 자신들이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저항을 한 것입니다. 세상적 기준으로 보면 이런 멍청한 일이 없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 네 명의 소년들은 왜 이렇게 바보 같은 선택을 했을까요? 눈앞에 찾아온 천금 같은 기회를 그냥 날려버리는 세상에서 가장 바보 같고 어리석은 선택을 한 사람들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이들은 남유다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풀, 끌려왔지만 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알았기 때문입니다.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분명하게 그들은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서 살아있는 자가 되기를 원한 것입니다.
비록 몸은 바벨론의 왕궁에 있지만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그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내 영이 살아있는 삶을 위해서 어떤 대가라도 내가 지불하겠다라고 결단을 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성, 영생을 거두리라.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은 육체로부터 거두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육체를 위해서 심을 때에 거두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악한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구한다 그랬지, 얻는다 그랬지, 악한 걸 구한다고, 얻게 된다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 육체를 위해서 열심히 심는 것도 나름의 거두는 열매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열매는 썩어 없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건 나중에 결국 없어질 거, 썩어 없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무의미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을 통해서 성령을 위해서 심는 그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것은 영원하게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원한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영이 살아있도록 우리가 버려야 할 것들을 미련 없이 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때 우리를 택하시고 불러주신 하나님의 계획이, 섭리하심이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이루어졌듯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힘들더라도 아프더라도 우리의 영이 살아있는 삶을 위해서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삶을 잘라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에 참여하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 거룩한 역사에 약속의 후사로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